A각을 봅시다. 자, 요 삼각형에서요. 요 각만 알면 되는데요. 요 두 개 더한 게 요거니까 요 각은요. 요 삼각형으로 봤을 때 얘하고 얘를 더하면 되는 거죠. 55도. 요거랑 요거 더하면 요 외각이 나와서 A는 두 개 더하면 되겠죠. 85도가 되겠습니다. 85도. 자, B라는 각은요. 요 삼각형에서 보겠습니다. 요 삼각형에서요. 요거랑 요거를 더해주면 되겠죠. 자, 요거랑 요거 더해주면 얘가 되는데, 요 각은요. 요 삼각형으로 봤을 때, 요 삼각형에서 봤을 때, 요 삼각형에서 봤을 때 얘하고 얘를 더해주면 되는 거죠. 요 삼각형으로 봤을 때 얘랑 얘를 더해주면 65도죠. 자, 그러니까 B는 요 두 개를 더해주면 되겠죠. 요 두 개 더해주면 B가 나오겠죠. 그래서 105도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A와 B를 더해주면은 요걸 두 개를 더해주면 190도가 나오겠네요. 190도. 조금 헷갈리니까 잘 좀 생각해 봅시다. 요 각은 요 삼각형에서 두 개 더하면 되는 거고, 요 각은 요 삼각형에서 요 두 개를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. 요 각은 어떻게 나옵니까? 요 각은 요 삼각형에서 요거랑 요거를 더해서 만들어지는 거고, 요 삼각형은 여기에서 얘와 얘를 더해서 요쪽 외각이 만들어집니다.